안녕하세요. 구찬스피입니다. 어, 오늘 미래 컨텐츠는 에이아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엘지가 그 패션 관련된 어, 인공지능 어, 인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에이아이 휴먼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어, 또 재미있는 시도를 한 게 있어서 이게 얼마 전에 이제 기사화되기도 했습니다. 어, 이 에이아이 휴먼의 이름은 틸다라고 하고요. 어, 이 그냥 일반적으로 그동안 이제 에이아이 휴먼이나 디지털 휴먼들이 약간 아, 뭔가 그 에스엔에스 상에서 이름을 알리고 사진을 올리면서 뭐 그렇게 해서 어, 이 친구들이 뭐 연예계에 진출한다든지 약간 그런 노래를 한다든지 어, 이런 거였는데, 이 틸다는 어, 그런 다, 단순한 어, 그런 이제 디지털 휴먼이 아니라 아, 패션 디자이너입니다. 아, 그러니까 디자인을 하는 능력을 가진 인공지능인데, 이 인공지능이 아, 이거 약간 외모, 사람과 비슷한 아, 그런 이미지도 가지고 있는 거죠, 인공지능이. 그리고 이름도 이제 틸다라고 어, 그렇게 해서 어, 엘지에서 어, 실제로 이 틸다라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휴먼을 활동을 시키고 있고, 어, 얼마 전에 있었던 뉴욕 패션 위크에 실제로 아, 아, 한국의 유명한 디자이너하고 코워크를 해서 어, 작품을 이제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관련된 그 기사나 이런 걸 좀 읽어보니까 어, 엘지에서 어, 밀고 있는 에이아이 휴먼인 틸다의 작품이 뭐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그 뉴욕 패션 위크에서는 인공지능뿐 아니라 메타버스가 이제 요즘 패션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받고 있어서 그런지, 아, 미국에 있는 디자이너들이 자신의 옷을 아, 직접 이제 오프라인이나 이런 데서 보여주기 전에 메타버스, 그러니까 가상 세계에서 어, 아바타들한테 옷을 입혀서 자신의 옷을 이제 선보이는 그런 어, 모습들을 많이 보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인공지능이나 메타버스 이런 것들이 실제로 패션 분야에서, 패션이라고 하는 게 이제 아트적인 성격을 굉장히 많이 띠면서, 우리가 이제 예술이라고 하는 분야는 철학이나 이런 것처럼 미술이나 음악이 그렇죠. 굉장히 전위적으로 어, 뭔가 새로운 분야에 적극적으로 이제 뛰어들어서 시도를 하려고 하는 아, 그런 아티스트적인 분들이 많이 모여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 그러니까 새롭게 등장하는 아, 그런 영역에 대한 새로운 시도, 이런 게 굉장히 활발한 편이라서 아, 패션도 굉장히 그런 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외 그런 패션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엘지라고 하는 대기업이 아, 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 그 시스템 중에 뭐 초거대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해서 엑, 엑사원이라고 이름 붙인 그런 인공지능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그 엑사원을 활용을 해서 만든 에이아이 휴먼이 이제 디자이너죠. 에이아이 디자이너, 인공지능 디자이너가 이름이 틸다. 이게 이미지 이제 아래쪽에 있는 어, 여성분의 이미지를 하고 있, 는 어, 이 이미지의 주인공이 틸다라고 하는 인공지능 디자이너고, 그 위에 이제 네 사람 이렇게 있는 것, 게 이 틸다가 디자인한 옷입니다. 그러니까 패턴도 이제 틸다가 다 디자인을 했다고 하니까 패션 쪽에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게 앞으로 어느 영역까지 과연 사람을 도와서 함께 할 수 있는가라는 걸 어, 보여주고 있는 재미있는 사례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뭐 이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엘지는 사실 김래아라고 하는 음, 인공지능 이제 아, 인플루언서라고 해야 되나요? 에이아이 인플루언서를 어, 이제 소개를 하고, 그다음에 씨이에스에서 presenter로 이제 인공지능 음, 디지털 휴먼이 나와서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하는 걸로 이제 이목을 좀 집중시켰었는데, 아, 김래아 말고 이제 틸다라고 하는 디자이너도 어, 에이아이가 이렇게 소개를 하고 어, 되게 흥미로운 그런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게 어, 어디까지 발전될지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아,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